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소리를 전하는 허은혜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생명의 말씀이시죠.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 이 진리의 말씀이 요한복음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죠. 예수님을 증언하는 책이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합니다. 어떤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예수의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변할 수 없는 진리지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지요. 우리를 위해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우리 모든 죄 허물을 위해서 그 죄값을 다 치르신 예수님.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들은 우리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화평이라는 이름으로, 화목이라는 이름으로, 관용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되자, 하나 된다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예수가 아닌 곳에도 진리가 있다, 구원이 있다. 가는 길은 다르지만 모양은 다르지만 결국은 끝에 가서 다 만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하나 되자. 이렇게 가르치는 자들이 있죠. 아, 또 그 진리가 맞다고 동조하며 함께 자리를 같이 하며 어깨를 나란히 하며 축제의 한 판을 벌이는 그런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많습니다. 큰 교회를 비롯해서 많은 교회들이 그 사상과 그 행위를 동조하고 함께 그 축제를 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축제 현장에 계실 텐데 그것을 보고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그 현장에 있는 그 목회자들을 보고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결코 하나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아주 보기 좋은 포장지를 갖다가 뒤집어 씌웁니다. 사랑이야. 화평이야. 화목해야 돼. 하나 돼야 돼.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지요. 또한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동성애로 그 도시가 밥이 되었습니다. 보다 못한 하나님이 그 땅을 마침내 불로 심판했습니다. 대한민국 한복판에, 서울의 한복판에서 동성애 축제가 대대적으로 벌어지고 있는데도 입을 다물고 있는 큰 교회, 또 동조하는 목회자들, 더 나아가 그곳에 가서 세례까지 주는 목회자들, 이러한 모습, 성경의 말씀에서, 진리에서, 성경의 가르침에서 벗어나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하나님이 보시고 과연 무슨 생각을 하실지. 요즘에 대한민국에 코로나가 창궐해서 교회 문이 닫히고 예배 문이 닫혀서 성도들이 갈 곳이 없어서 목마름으로 갈증으로 발을 동동 구르는 그들을 볼 때 잠이 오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이 미래가 걱정이 되어서, 한국교회 미래가 걱정이 되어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 땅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렇게 잘못되어 가고 있는 한국교회와 목회자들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징벌을 주신 거 아닐까요? 그래서 교회 문이, 예배 문이 닫히도록 만드신 거 아닐까요? 우리가 이 문제를 놓고 금식하며 회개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시 교회 문이 열리도록, 다시 예배의 문이 열리도록, 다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도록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아보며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권력이라는 이름으로, 전염병 단속이라는 이름으로, 코로나 방역이라는 이름으로 경찰과 공무원들이 교회 난입해서 소리를 지르고 목회자들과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두려워 떨게 만들고 마치 범죄자 취급을 하고 그렇게 예배가 짓밟히고 여론과 방송과 언론들은 여론을 조장해서 계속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미워할 수밖에 없도록, 증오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몰아갑니다. 이 광경을 본 목회자들은 기도하며 저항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잘못했다고 현수막을 내걸고 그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며 그들을 지지합니다. 물론 개중에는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지 않은 그런 잘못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은 방역수칙 잘 지키며 교회를 지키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조롱당하며 무시당하며 짓밟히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짓밟힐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광경이 왜 우리 앞에 펼쳐졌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을까? 권력은 우리 사람들의 목숨을 다룰 수는 있겠으나 우리 영혼을 다룰 수는 없습니다. 우리 영혼을 책임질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뿐이십니다. 우리는 언젠가 죽습니다. 코로나로 죽든 병이 들어 죽든 사고로 죽든 목숨을 다해서 죽든 언젠가 죽습니다. 죽고 난 후에 우리 영혼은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딱 그 길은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예수만이 진리요, 예수만이 생명입니다. 이 진리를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 진리를 왜곡해서는 안 됩니다. 이 진리에서 떠나서는 안 됩니다. 이 진리를 잘못 가르치는 자, 그리고 그 잘못 가르치는 것을 따르는 자, 어쩔 수 없이 둘 다 지옥행입니다. 끝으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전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저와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돌이키시고 다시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 앞에 나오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리기 원합니다. 그런 복된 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